네, 먼저 오늘 도움 말씀 주실 전문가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주치 투미 부동산 컨설팅의 김제경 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부동산 이슈 중에서도 가장 주목해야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정부의 부동산 대책입니다. 이 대책에 따라서 부동산 투자의 방향성이 좀 결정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최근에 부동산 대책이 하나 나왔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심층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장님, 오늘의 강의 주제는 바로 삼 기 신도시 발표에 대한 영향입니다. 최근 뉴스에서 나오고 있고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인데요. 소장님이 보시기는 어떤가요? 궁금합니다.
네, 이번에 삼기 신도시 발표가 나왔는데요. 그동안 정부가 수요 억제 정책에서 공급 대책으로 나왔다라는 거에서 정말 유의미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삼기 신도시 내용이 나왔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이 삼기 신도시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와 그런 부동산에 대한 시장 영향은 어떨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구일 이제 삼기 신도시 발표를 했는데요. 김현미 국토부 장관님뿐만 아니라 각종 지자체 장들까지도 같이 나와서 함에 있어서 그 유의도 유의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용을 한번 말하기에 앞서서 그에 대한 기본적인 틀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구일삼 부동산 대책에서 이제 삼십만 호에 대한 공급 대책이 나왔습니다. 그러고서 얼마 안 있어서 구월 이십일일에 일 차로 삼만 오천 세대에 대한 내용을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러고서 이 번이 이 차 발표였습니다. 십오만 오천 세대를 총 발표를 했는데 그러고서 삼 차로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에 십일만 가구를 마저 발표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차에 대한 얘기하기에 앞서서 일 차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일 차 삼만 오천 가구 같은 경우는 봤을 때 대부분이 이제 경기권에 이제 몰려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몇 군데 되지도 않았고요. 전체적인 규모 면에서도 워낙 작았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선 좀 약하다라는 얘기들이 많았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 이 차 발표에서는 이를 위식했는지 좀 이제 규모 면에서 엄청 크게 나왔습니다. 일단 삼기 신도시가 나왔는데 가장 크게 남양주 왕숙만 해도 육만 육천 세대로 아주 크게 얘기가 나왔고요. 하남 교산에 삼만 이천 세대, 인천 계양에 만 칠천 세대, 마지막으로 과천에 칠천 세대, 이렇게 삼기 신도시 위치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삼기 신도시 내용 같은 경우는 면적만 해봤을 때는 위례 신도시의 삼 점 사 배, 그리고 총 주택수가 십이만 이천 세대로 평촌 신도시의 이 점 구 배나 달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규모인데요. 이러한 위치, 이제 규모 면에서는 정말 확실하게 잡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경기도권에만 얘기 나왔고 중요한 건 서울에 대한 공급이 좀 필요하다라는 얘기들이 많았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 이 차 발표에서는 서울 곳곳에 대한 내용들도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살펴보다 보면 대부분이 삼백 세대 미만의 좀 소규모 택지라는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서울 내에서 이렇게 공급을 하겠다라는 점에서 좀 유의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번 일 차 발표에서는 좀 아쉬운 점이 있었죠. 경기권에만 좀 많이 있고 서울에는 없어서 아쉬운 점이 좀 많았는데 이번에는 규모가 좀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서울 이곳저곳에 생기는 게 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삼 차 신도시 입지가 선정이 되면서 또 그리고 이게 신도시 주민들이 좀 강하게 반발이 있다라고 좀 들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떤가요?
네. 정부가 삼기 신도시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자 상대적으로 입지가 열위에 있는 이기 신도시 주민들이 크게 반발했습니다. 아무래도 삼기 신도시가 들어오게 되면 이기 신도시는 무너진다라고 얘기한 건데요. 그렇다 보니까 단순히 주택 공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기 신도시에 대한 교통 여건 개선을 해달라라고 하면서 강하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정부도 이에 대한 반응을 의식했는지 이제 삼기 신도시 발표만 하는 게 아니라 교통 대책도 같이 나왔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지티엑스가 나왔고, 그리고 신분당선 연장, 그리고 고속도로 이제 얘기도 나오고, 별내선 연장, 삼 호선 연장 등 이제 각종 광역 교통망에 대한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 나오는 지티엑스 같은 경우는 지금 A 노선과 C 노선은 예비타당성 조사가 이미 통과가 됐고요. B 노선은 지금 예타에 대한 얘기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지티엑스 같은 경우는 벌써 수년 전부터 얘기가 나왔었던 얘기인데요. 하지만 이번 정부가 방향성이 달라졌던 겁니다. 삼기 신도시의 발표를 함에 있어서 이기 신도시 주민들을 달래기 위해서라도 이런 광역교통망 확충이 좀 필요하게 됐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티엑스 호재가 보다 가시적으로 추진된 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지티엑스 사업은 오래전부터 이야기가 나왔지만 진행 상황이 좀 더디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삼 기 신도시 발표를 하고 이게 신도시 주민들의 반발을 좀 예상을 해서 아무래도 지티엑스를 좀 더 어, 계획대로 차질 없이 진행을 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소장님, 그럼 이번 삼 기 신도시 발표의 영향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삼기 신도시에 대한 영향과 그 삼기 신도시가 성공적으로 정착하기 위한 극복 과제를 제가 한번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이에 앞서서 삼기 신도시를 얘기하기 전에 일기 신도시와 이기 신도시에 대한 얘기를 짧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팔십구 년도 노태우 정권 때 발표가 됐는데요. 일산, 그리고 중동, 그리고 삼봉과 평촌, 마지막으로 분당 이렇게 다섯 개의 위치가 있었습니다. 그러고서 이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서울 외곽 쪽에 보다 멀리 이렇게 위치하고 있었었는데요. 그나마 위치가 좋았었던 이제 판교와 위례 같은 경우는 성공적으로 흥행했지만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요즘도 아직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요.
그런 상태에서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서울과의 물리적 접근성은 지금 이번에 발표 나온 삼 기 신도시 위치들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일 기 신도시보다도 더 가까운 곳에 발표가 됐다라는 거가 좀 주목할 만한데요. 그렇다 보니까 그래도 좀 정착했었던 일 기 신도시와 다르게 이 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상대적 입지 여류에 있다 보니까 삼 기 신도시가 더 좋은 위치에 입지하게 되면 이 기 신도시는 아주 큰 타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광역교통대책이 나왔는데, 그런 예를 들어 지티엑스라든가 이런 게 들어오는 곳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아질 수는 있지만 이런 교통대책에서도 빠져져 있는 다른 경기권 같은 경우는 아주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첫 번째로 이제 신도시에 대한 영향을 얘기했는데, 이 삼 기 신도시가 성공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점을 좀 극복해야 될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크게 제가 바라보는 거는 교통대책을 좀 성공적으로 해놔야지 이게 성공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 교통대책이 중요한 거는 단순히 이기 신도시들에 대한 달래기용으로 필요한 것뿐만이 아닙니다. 삼 기 신도시 자체도 이제 성공적으로 입주하기 위해서는 이 교통대책이 꼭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물리적인 거리는 서울과 가깝긴 하지만 해당 지역들은 교통망이 좀 열악합니다. 이런 지역들 지금도 지금 서울로 출퇴근함에 있어서 워낙 교통이 막히는 지역들인데 여기에 이렇게 세대수 십이만 세대가 갑자기 확 공급이 되게 되면 사실상 러시아워가 정말 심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단순히 이기 신도시는 말할 것도 없고요. 삼 기 신도시 자체도 흥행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교통대책이 꼭 필요한 상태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만약에 잘 갖춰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정말 이제 큰 재앙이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장 이기 신도시 같은 경우도 처음에 지어질 때 교통대책들도 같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절반 넘게가 사실상 실질적으로 되지 못하고서 좀 예산 문제라든지 사업성 문제로 갖다가 추진되지 못했었는데요. 이번 삼 기 신도시도 발표는 해왔었지만 실질적으로 추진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이런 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사실 경기권 전체에서 이제 세대수는 늘어났는데 교통망이 확충이 안 됨으로 인해서 다른 경기권들도 서울로의 출퇴근들이 점점 더 혼잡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트래픽 증가만 될 뿐이고 이제 세대수만 증가하다 보니까 그러면 아이러니하게 서울의 집값을 잡기 위해서 분산을 시키려고 했더니 오히려 교통에 대한 난항만 심해지다 보니 서울에 대한 희소성만 더 증가해지는 아이러니인 역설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보니까 교통대책 꼭 정확하게 추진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입주에 대한 시간이 문제입니다. 사실 이기 신도시만 같은 경우는 봐도 이천삼 년 노무현 정권 때 이제 처음 출발했는데요. 하지만 예를 들어 제이 동탄 같은 경우도 이제 입주한다든가 아직도 건설 중인 곳들이 많고요.
송파 위례 같은 경우도 북위례 같은 경우는 아직도 택지 조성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이기 신도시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으로 갖다 건설 중인 데들이 있는데 이기 신도시 발표가 언제 났다 했죠? 이천삼 년도였습니다. 벌써 십오 년이 넘어갔는데도 현재로 이렇게 진행해지고 있는데 삼 기 신도시 발표는 했지만 이게 삼 기 신도시 입주까지 한 오 년 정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오 년 너무 길다. 이게 지금 부동산 가격이 위험한데 어, 오 년 뒤에 해가지고 이걸 언제 안정시키겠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 오 년 만에 입주해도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현재 십오 년째 아직도 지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게 오 년에 딱 많은 공급을 해야지 부동산 시장 안정으로 추진되는데 만약에 얘도 십 년 넘게 미뤄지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상 부동산 안정으로는 거리가 멀어지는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확실한 추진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전체 물량 자체가 경기도권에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신도시들의 타격은 좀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좀 이를 예상해서 아무래도 지티엑스나 교통 대책 문제가 좀 해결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대책들의 관건은 바로 정부의 예산이 빠르게 투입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그게 포인트일까요?
네, 가장 첫 번째는 정부의 확실한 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빠르게 공급하기 위한 택지 조성과 그리고 예산 투입, 그리고 교통 대책들을 확실하게 투입해야 되는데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한 가지의 난항이 하나 또 있습니다. 바로 지역 주민들의 반발인데요. 당장 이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삼 기 신도시 예정돼 있는 데서도 지금 반대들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극복함에 있어서 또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 대한 교통 입지도 이제 워낙 좋다 보니까 서울 지역의 소규모 택지들에 대해서 임대주택 공급도 워낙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인데 서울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이제 경기도에 논밭이 있는 곳에다가 아파트를 짓는 거와 달리 서울은 이미 도심지가 형성돼 있다 보니까 이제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워낙 극심한데요. 이전 같은 경우도 어, 정부가 임대주택을 지으려고 좋은 입지를 선정해 준 적이 있지만 이제 지역 주민들의 반대로 인해서 이제 무산된 경우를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극복이 필요한데 이미 일 차 발표에서 송파구의 옛 성동구치소 자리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다가 임대주택을 짓겠다라고 하자 지역 주민들이 반발을 벌써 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이러한 부분들을 극복하고서 얼마나 현실적으로 빠르게 추진해 나가느냐가 이제 정부가 극복해야 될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처럼 이전에도 서울 중심부에 임대주택을 좀 지으려고 했지만 주민들의 집단 반발로 무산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삼 기 신도시도 주민들의 반발을 어떻게 극복하는가가 바로 성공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삼 기 신도시에 관련된 강의 마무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정부가 공급 대책으로 나왔다라는 거는 정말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수도권 삼십만 가구 삼 기 신도시에 대한 발표를 했는데 이제 극복할 점은 세 가지를 제가 얘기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지티엑스 등 광역교통대책에 대한 것들이 적시적소에 이제 타이밍 맞춰서 개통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삼 기 신도시가 이제 입주 기간을 한 오 년 정도 잡고 있었으면 이 오 년 내에 입주를 해야지 좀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늘어지게 되면 안 된다. 부동산 시장을 잡기 위해서는 좀 빠르게 추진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심할 텐데 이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될지를 한번 봐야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을 다 극복했다라고 했을 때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제 입지적으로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곳들의 타격이 아주 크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을 극복했을 때가 그런 거지, 만약에 교통 대책들은 통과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삼 기 신도시만 입주했다. 그러면 경기도 전체적인 재앙이 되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성공적인 삼 기 신도시 입주를 위해 이러한 세 가지 잘 극복해서 정부가 잘 추진해 나갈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부의 삼 기 신도시와 관련된 강의 오늘 잘 들었습니다. 부동산 공급 대책이라는 점 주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티엑스 교통 대책이 적시 개통하는 게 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역 주민들의 반대 극복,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공급하는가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소장님이 준비해 주신 내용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자, 계속해서는 여러분들의 부동산 고민을 해결해 드리는 시간, 그리고 부동산 지역 분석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와 함께해 주세요.